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슬픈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었습니다. 전 국가대표 배구 선수 최홍석 선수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다는 안타까운 소식입니다. 최홍석 선수는 향년 서른다섯 세의 나이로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. 그의 부고 소식에 배구계는 큰 슬픔에 잠겼습니다. 빈소는 인천시민장례식장에 마련되었고 발인은 십일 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생인 최홍석은 남자 배구의 스타 플레이어 중 한 명으로 이천십일에서 이천십이 시즌 신인 드래프트에서 전체 일 순위로 드림식스에 지명되었습니다. 신인으로는 최초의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며 신인상을 수상한 그는 국가대표 공격수로도 활약했습니다. 프로 경력 동안 우리카드, 한국전력, 오케이금융그룹에서 활약하며 총 삼천삼백팔십삼 득점을 기록했습니다. 우리카드, 한국전력, 오케이금융그룹 등 그가 소속되었던 구단들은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추모 메시지를 남겼습니다. 신영철 우리카드 감독은 심성이 참 착하고 좋은 선수였다며 깊은 슬픔을 표했습니다. 최홍석 선수는 경기대 시절부터 국가대표로 발탁되며 큰 기대를 받았습니다. 이천십오 코보컵에서 엠브이피에 선정되며 여전한 성장 가능성을 보여준 그는 이천십구 년 갑상선암을 극복하고 코트로 돌아오기도 했습니다. 배구 경기 해설위원으로 활약하기도 했던 최홍석은 이천십육 년 결혼해 이천십칠 년생 딸과 이천십구 년생 아들을 두고 있어 주위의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. 그의 삶과 배구 선수로서의 업적은 많은 이들에게 기억될 것입니다. 여러분은 최홍석 선수에 대해 어떻게 기억하시나요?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.